여행은 그대에게 세 가지 유익함을 준다. 첫째, 타향에 대한 지식. 둘째, 고향에 대한 애착. 그리고 셋째, 자신에 대한 발견. 여러분이 여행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느 날 문득 너무 쉼없이 달려왔다 생각이 들 때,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한 시간이 갖고 싶을 때, 꼼꼼히 짜여진 일정표 대신 헐렁한 시간에 몸을 맡기고 오늘 나홀로 여행을 떠나는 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뭐 진로나 그런 것 때문에 되게 뭐 잡념 같은 것도 많고 그랬는데, 이거 갔다 오면서 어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저기 뭐 아는 친구분, 친구나 아니면은 뭐 지인들한테 이렇게 소개해줘가지고 이렇게 같이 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된 여정이 없어도 함께 걷는 누군가가 없어도 어쩐지 자신이 넘치는 표정인데요. 혼자 떠나는 사천의 봄 여행. 그 여행길 위에서 만난 찐한 이야기가 지금 펼쳐집니다. 여행의 출발점. 오늘 주인공이 둘러볼 사천의 여행지. 어디 어디인지 먼저 알아볼까요?
어, 사천엔 여러 번 와봤는데 이렇게 혼자 여행 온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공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직 투명한 여행 일정표. 그 첫 장을 채우기 위해 스마트폰의 힘을 빌려봅니다. 사천, 봄. 과연 결과는?
음, 사천 검색하니까 아, 봄에는 이렇게 선진리성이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지금 가까운 데가 사천 읍성이 있으니까 읍성을 갔다가 선진리성 이렇게 이 코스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목적지를 정하니 금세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설레는 첫걸음, 함께 떠나볼까요?
여기가 사천공항이래요. 작은 도시인 줄 알았는데 공항도 있네요.
천구백육십구 년 처음으로 취항해 알고 보면 유구한 역사를 가진 사천공항.
올해는 사천공항이 국내선 말고 중국 상해랑 사천이랑 해서 국제선도 취항을 하는가 봐요.
이천십삼 년 사월 국제선 취항도 시작한 사천공항. 이 관문을 통해서 사천을 찾는 국제관광객도 그만큼 많아지겠죠? 사천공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사천읍성.
이 근처인 것 같은데 그냥 공원밖에 없네요. 좋네요 여기. 아 근데 생각보다 이런 데는 진짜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시원하니 되게 좋고, 아, 여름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시원하네 되게. 네. 아, 찾았다. 야, 찾았어. 이제 사천읍성. 이제 여기랑 저기 크게 해서 이렇게 성벽 이렇게 해서 사천읍성인가 봐요.
사천읍성은 외적의 침입이 자주 있었던 고려 말부터 쌓기 시작해 원래 둘레는 삼천자 규모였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대단한 규모였겠지만 천구백십 년 이후로 조금씩 헐리기 시작해 지금은 약 삼백 미터 정도의 성벽만이 군데군데 남아있는데요. 남은 성벽은 이제 세월의 흐름에 따라 역사의 흔적만을 간직하며 조용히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외적이 쳐들어오지 않는 건 좋은 일인데 이제 성벽이 할 일이 없어지고 이렇게 낡고 있으니까 참 안타깝네요. 한 자리 오래 지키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사천읍성이 있는 수양공원. 그 가장 높은 곳에는 심호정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와, 높다. 꽤 높아 여기. 아, 사 층까지 있네. 타타. 아, 공기 좋다.
시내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팔각정.
저기 고속도로 보이고 저기 사천공항도 보이고 사천시가 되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 한 바퀴 뺑 둘러보니까.
특히 이곳에서 보는 저녁 보름달 풍경은 팔각정의 조명과 어울려 사천팔경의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낮에도 좋은데 이게 밤 되면 달이 그렇게 이쁘다네요. 그래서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다시 또 오겠습니다. 지금 가는 걸로.
사천읍성을 뒤로하고 이제는 사천의 봄을 상징하는 곳 선진이성으로 향합니다. 걱정 반 설렘 반을 안고 선진이성으로 가는 길. 이번에는 어떤 풍경이 홀로 여행객을 기다리고 있을까요?